비 내리는
카메라 이제 안에 넣어야 되는데.
새벽부터 일어나 등산할 채비를 하고 있다.
Yeah, but I think I'm too tall for.
모여서 간단한 아침을 먹는다. 오늘은 9시간 정도 트레킹을 하는 힘든 날이다. 떠날 준비를 마쳤다.
멀리 나.
어제는 쑤쑤가 배낭을 맸으니 오늘은 내가 배낭을 들고 가겠다고 했다.
근데 가방매도 내가 너보다 빨랐는데.
짐을 간소화하고 싶어서 개인용 가방 각각 하나씩과 큰 배낭 하나만 들고 왔다. 내가 처질까봐 걱정하는 쑤쑤. 하지만 나는 들 수 있을 것 같았다.
나는 자연의 수집가.
아침 햇살을 받는 풍경이 너무 찬란해서 쉽게 발이 떨어지지 않는다.
이게 색깔이 어떻게 자연에서 나올 수 있는지 모르겠어. 보면 하얀색 돌이 깔려 있고 이게 보라색에 이 잎도 약간 빛 빠진 초록색이거든. 그래서 약간 할머니 색들 같아.
응?
할머니 이렇게. 되게 소녀 같은 할머니. 아, 너무 이쁘다.
가이드가 우리를 기다리는 것을 발견하여 서둘러 따라간다. 남미에 오기 전에 꿈을 꾼 적이 있다. 바닥에 얕은 계곡물이 흐르는 강가 같았는데 그 강이 흐르는 끝에 하얗게 빛나는 해가 있었다. 그리고 그 강물 돌덩이 위에는 나영석 PD와 스텝 몇 명이 앉아서 그 해를 바라보고 있었다. 나도 함께하고 싶어 다가갔는데 신고 있던 분홍색 운동화가 강물에 닿는 순간 젖어버렸다. 나는 깜짝 놀라 도움을 청했고 누가 내 팔을 당겨서 강물에서 나를 꺼냈다. 그러고 나서 나는 어느 대학교 계단식으로 된 강의실 맨 뒷자리에 앉아 있었다. 꿈에서 깨고 나서 그때 강물에 운동화가 젖을 때 놀라지 말고 그곳에서 줄곧 함께했으면 어땠을까 아쉬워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걸어가는 방향으로 아침 해가 뜨고 있고 왼쪽에는 강물이 흐르고 있다. 내가 꿈에서 봤던 장소와 닮아 있다. 꿈에서는 계곡물에 발이 닿는 순간 놀라 더 가지 못했지만 지금은 이렇게 꿈에 나왔던 길과 닮은 곳을 걷고 있다고 생각하니 이 순간을 잊고 싶지 않은 기억으로 남기고 싶었다.
<laughs>
귀엽다.
귀엽다, it's cute.
Yeah.
찬란한 햇살 아래서 잠시 쉬고 다시 출발한다. 수스와 내가 우리 팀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도착하니 가이드는 이번 출발 때 수스와 나를 가장 맨 앞에 세워줬다. 앞자리가 부담이 되기도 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 부지런히 걸어갔다. 새로운 구간에 들어섰다. 호숫가가 끝나는 자리 너머로 황무지가 펼쳐진다. 굵은 모래들이 수북히 쌓여있다. 숲길이 시작되었다. 굽이굽이 오르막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푸른 초지 너머로 눈부시게 하얀 설산이 보인다. 완만한 오르막처럼 보이지만 고도가 높아지면서 한 걸음 한 걸음이 무거워 오르기가 쉽지 않다. 그리고 걸어도 걸어도 끝이 없는 것처럼 드넓게 펼쳐져 있다.
오래 못 찍어. 영양 없었어.
너무 배고팠어.
콧물 나와.
응. 오빠는 코스 알고 있었네?
뭘?
어떻게 가면 되는지?
응. 근데 네가 계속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 해서 나도 불안했지. 내가 맞는 게 아닌가. 그 아까 가이드가 제일 처음 우리 제일 처음이지. 우리 늦어졌을 때. 그때 멈춰서서 이렇게 알려줬어.
응, 응, 어,
캠핑, 라구나, 그러니까 lake라고 했지.
응, 응, 응,
우리 여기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응.
지금까지 5시간 걸려서 현 위치까지 왔다. 앞으로 2시간 정도 더 정상을 향해 올라 호수를 보고 다시 왔던 만큼 내려가 오늘 밤 머물 숙소로 가면 된다.
아니, 어?
어쩐지 올라가도 올라가 전망대가 안 나? 아, 나 호수인지 아무인 줄 알았어.
넌 전망대가 호수인 줄 알았어?
응,
아, 잘못 알고 있었네.
응. 왜 우리 맨날 이렇게 뒤처지지? 이번엔 잠깐 쉬어서 쉴 때.
그때가 많이 차이나, 그게.
음,
이게 5분 쉬잖아, 우리가. 5분 거리만큼 차이가 나는 거야.
그렇다. 트레킹을 하면서도 마음에 드는 풍경이 있으면 잠시 멈춰서 영상과 사진을 찍었다. 그 사이에 다른 사람들은 긴 다리로 성큼성큼 걸어가다 보니 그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더 벌어지는 것 같았다. 물론 최종 목적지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해가 지기 전까지만 도착하면 되었다. 각자 페이스에 맞춰서 이동하면 된다. 그런데도 나는 뭔가 늦는 것에 대한 부담감에 스트레스를 받았다. 트레킹 중 수수가 마음에 드는 장소를 발견했다. 수수가 어떤 영상을 찍고 싶다며 아이디어를 냈는데 나는 몸이 무겁다. 그래도 한번 하자고 하는 대로 해본다. 힘들어도 길 한켠에 쓰러진 나무들과 벼락을 맞은 것 마냥 갈라진 나무, 땅 위로 올라와 자란 뿌리들, 그런 것들이 눈에 들어왔다. 이 다리 흙은 폭신했다. 고도 4210m. 그러니까 조금만 경사길을 올라도 심장이 빨리 뛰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기 쉬운 고도였다. 하지만 나는 그 당시 달라진 몸 상태와 높이를 연관짓지 못했다. 그저 어서 호수에 도착해야 하는데 우리가 많이 뒤처진 거면 어쩌지? 경사가 완만한 것 같은데 왜 힘든 거야? 숨차다. 숨차다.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먼저 빨리 도착해 있을까? 너무 늦게 도착해서 이러다가 호수를 얼마 보지도 못하고 내려와야 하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들로 가득 찼다. 불안하고 초조했다. 아까 전망대를 호수로 착각해서 마지막 힘을 다 쓴 탓도 있는 것 같다.
거의 다 왔어.
열 발자국 빨리 올라가면 너무 숨이 차서 쉬게 된다. 그런 몸 상태가 무섭기도 했고 이렇게 더 가지 못할 것 같아 끝내 멈춰서 울고 말았다.
씨, 맨날 늦게 가서 눈치 보이고 괜찮나?
괜찮지.
너무 힘들어.
선미야 가자.
어느새 고도가 높은 곳에 올라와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그저 지금의 체력 저하가 내가 부족해서 그런 거다라고 생각하며 일방적으로 스스로를 밀어붙이기만 해서 그런지 정신적으로 쉽게 지쳐 있었다. 그 뒤로 계속 올라왔다. 수지는 내가 메고 있던 가방을 훨씬 전부터 대신 들어줬다. 나는 훌쩍이며 그 뒤를 묵묵히 올라간다. 빨리 올라가려느냐 아니면 풍경을 다 담고 올라가야 하느냐는 결국 내가 조절해야 하는 문제였다. 하지만 나는 빨리도 올라가고 싶고 주변에 보이는 풍경도 다 담고 싶은 욕심쟁이다. 그러나 체력은 그만큼 받쳐주지 못하니 쑤쑤와 나는 이런 나를 꿈 많은 고물 자동차라고 부르곤 했다.
짜잔. 호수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잉?
알렉산드로도 먼저 도착해서 잔뜩 이쁨을 받고 있다.
알레산드로.
이 높은 곳에 호수가 있다니 경이롭다. 아마 산에 쌓인 눈이 녹은 물이지 않을까?
선미야 도착했어.
나도 이어서 호수에 도착했다.
<laughs> 따봉한 거야?
내려가는 길. 올라올 때는 힘들어서 차마 찍지 못했던 풀들을 담았다. 긴 모양의 선인장이 우뚝우뚝 솟아 모여 자란 게 신기하다. 특히 둥글게 자라는 보라풀과 우뚝 솟은 선인장의 조화가 절묘하다.
베이스 캠프를 발견하면 참 마음이 놓인다. 오늘의 산행 끝!
아,
이번에 베이스 캠프도 전망이 정말 멋진 곳이었다. 바로 옆에선 물이 흐르고 짙은 색의 신비한 절벽, 그 너머로 설산이 더 가까워 보였다. 강아지도 장시간 트레킹이 피곤했던 건지 다리를 쭉 뻗고 쉬고 있다.
She's going to carry on and go do the path.
She's coming.
You will be famous.
Fuck, I'm so sorry. <laughs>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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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is guy's French and he wants more.
I would, but
Yes.
Alcohol ruins alcohol.
Thank you.
Thank you.
Thanks for the rum.
오늘은 거대한 자연 앞에서 욕심내지 않고 천천히 걸어가는 법을 배운 것 같다.